네, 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, Shuri입니다. 어, 방금 전에 음, 염성기아 중국 법인에서 십이월, 작년 이십삼 년 십이월에 사내 메일로 공개 임원 저격이 된 내용이 있었습니다. 이 내용이 저한테까지 흘러 들어왔습니다. 네, 약 삼 개월간 별 조치가 없자 이 내용들이 외부 기자들한테 흘러 들어간 것으로 보이는데요. 이때 당시 한 염성 기아의 고위 임원을 한번 만나려면은 최소 삼만 위안, 약 오백오십만 원을 지불해야지만 만났어야 됐고요. 어, 무조건 유흥업소에 데리고 가서 네, 만나서 진행을 했어야만 했다고 합니다. 그리고 <laughs> 회사 돈으로 각종 가전제품들을 구매했다고 하고요. 어, 중국 무시가 일상이었다고 합니다. 참 이게 어, 이 임원은 마케팅, 네, 특히 중국 시장 분석 및 마케팅 이쪽을 담당했던 것으로 보이는데요. 어, 참 뭐라고 말씀드려야 될지 모르겠습니다. 이게 이 내용이, 어, 진짜로 검증이 되어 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어쩌면 기아를 음해하려는 세력의 선동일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제가 이십일 년부터 이 중국 전기차 시장을 연구해 오면서 베이징 현대와 염성 기아는 중국 시장 분석 자체부터가 틀렸다라는 말씀을 계속 드려왔었습니다. 이 메일이 저한테까지 흘러올 정도로 지금 기아의 하부 직원들은 기아를 살리고 싶어 한다라고 믿고 싶고요. 네, 뭐 어차피 이 내용이 진짜인지 아닌지 모릅니다. 저한테 흘러 들어올 정도면은, 근데 저는 저한테 흘러 들어올 정도면 정말로 이 직원이 기아를 사랑한다고 생각하고 기아를 개혁하고 싶고 그래서 저한테까지 이 내용이 흘러 들어왔다고 생각을 합니다. 정의성 회장님, 진짜인지 아닌지 조사 꼭 부탁드리고 싶습니다. 이상으로 Shuri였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